여러분, 선생님이 보내준 동영상 자료 잘 보았나요? 우리는 동영상 자료를 통해서 국어 일 단원에서 감각적 표현이라는 것을 배우기로 했어요. 그러면 교과서에 감각적 표현이 무엇인지 잘 설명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천천히 다시 읽어줄 테니 잘 듣고 감각적 표현의 정의를 익혀보도록 하세요. 우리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맛보고 코로 냄새 맡고 손으로 만지면서 사물을 느낄 수 있어요. 사물의 느낌을 생생하게 표현한 것을 감각적 표현이라고 해요. 자, 감각적 표현의 정의 잘 들어보았나요? 그러면 우리 묵자 교과서 삼십삼 페이지 문제 이 번을 선생님과 같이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. 교과서 묵자 삼십삼 페이지를 펼쳐보세요. 보기에 감각적 표현의 문장 세 개가 나와 있고 아래쪽에 세 개의 그림이 있어요. 그림에 어울리는 감각적 표현을 보기에 있는 세 개의 문장 중에 찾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그림 설명을 해줄게요. 첫 번째 그림은 새싹이 올라오는 그림입니다. 두 번째 그림은 소년이 바닷가에 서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. 세 번째 그림은 소녀가 노란 우산을 들고 비를 맞고 있는 그림입니다. 자, 그러면 보기의 문장을 선생님과 함께 천천히 읽어봅시다. 보기, 새싹의 초록빛 발차기, 쉭쉭 파도의 숨소리, 총총 내리는 봄비.
세 개의 문장이 나와 있는데 그림 일, 이, 삼 번에 어울리는 감각적 표현의 문장은 무엇일까요? 우리 엄마와 함께 혹은 다른 가족들과 함께 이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.